어차피 줄 살 때까지는 큰 기대 안 합니다. 그냥 소소하게 사실버만 줬으면 좋겠다. 한 마리에 사실버만 나왔으면 좋겠다. 그 정도? 가냐? 가냐 지금? 너? 굳이, 굳이 꼭 이렇게 빤스런 해야 되니? <coughs> 아, 당기군이 있구나. 줄이 워낙 약하니까 일 킬로그램만 돼도 막 죽어 나가는 거죠 뭐. 야야야, 그러지 마라. 나 다 왔다. 다 땡겼다. 오케이, 일 점 구. 꼭 이럴 때 연타로 또 하나 큰 거 보통 물어주던데. 귀신 같아요. 에너지 빠져놓으면 연타로 또 들어와. 진, 진짜 에너지 빼, 빼, 빼놓으려고. 뭔가 입질은 좋은데 랩업은 아주 귀신이네. 귀신 그냥 아주. 어? 랩업은 아주 귀신이야.
더도 말고 딱. 근데 이 아스프들 되게 쌀 것 같은데, 되게 가격 쌀 것 같은데. 몇 마리? 삼십, 사십 분에, 사십 분에 열다섯 마리? 이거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오야, 다 앞에서, 또 앞에서 이렇게 물어주네. Thank you. 뭐라고? 뭐라, 뭐라고? <coughs> 여기서 몇 마리 잡지도 않았는데 토, 토탈 웨이트가 갱신이라고? 빠지지 마라. 너 말고 덜도 말고 딱, 딱 사십 분 해서 이십칠 번만 벌자. 이십칠 번만. <coughs> 아니, 딱 한 시간 해서 이십칠 번만 벌자. 이십칠 번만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크게 안 바란다. 딱 이십칠 번만 벌자. 소박하다. 이십칠 번만 주라. 이십칠 번만.
그러면, 그러면 앞으로 스탠딩 한다. 그러면 앞으로 스탠딩 한다. 아무 말, 아무 말 안 하고 스탠딩 한다. 일단 재밌는 게 여기서는 파이크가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. 그죠? 여기서는 재밌는 게 파이크가 단 일도 안 나왔습니다. 여기 원래 파이크 안 나오나? 아, 따로 사는 데가 있는, 있, 있나 보네요. 쿠차요? 쿠차, 글쎄요. 그래도 일 점 몇 미터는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. 보통 요즘 루어 많이 쓰시는 게 삼 점 오 미터짜리하고 오 미터짜리하고 크랭크 많이 쓰시니까, 요즘들 많이 쓰시는 게. 그런데 쿠차가 올라오는 거 보면 아예 낮은 수심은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반대로 소투리의 입질이 오는 거 보면 그렇게 그러니까 적당히 어느 정도 내려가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쿠차를 진하고로 작, 쿠차를 찌낙으로 하게 되면 그래야 될 것 같은데, 루어로 했을 때 꽤 깊은 수심에서 나오기도 했으니까요. 오 미터짜리 막 크랭크에도 오 미터짜리 크랭크에도 막 올라오는 거 보면 삼 점 오, 오 미터 막 안 가리고 막 올라오는 거 보면 최소한 삼 미터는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, 사실 그게 제일 힘들 것 같아요. 그 찌낙 하시는 분들 기존에 찌낙, 찌낙으로 잡았던 애들이 아니라 기존에 찌낙으로 잡았던 안, 애들이 아닌 다른 애들을 잡으려고 하니 수심 파악이 안 되니까. 그래도 사-, 좋게 삼 미터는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요? 그래도 좋게 삼 미터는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. 근데 요즘 또 보면 소투리에 코, 쿠차가 올라오는 거 보면 <coughs> 그 소투리가 얼마나 내려가느냐도 궁금해요. 헌터 아니 스푼류가 스푼류가 내려가봐야 얼마나 내려가겠냐 싶기도 하고, 그거는 그 뭐지? 되게 특이한 경우입니다. 대부분은 그렇진 않아요.
topwater로 돌아보면, topwater로, topwater 쓰고 돌아보면 나오는 애들만 나와요. 안 나오는 애들은 죽어도 안 나옵니다. 걔네들은 결국 수심 기어 들어가는 애들이지 위에 사는 애들은 아니에요. topwater가 물 위에서 떠다니고 있어도 입질이 오는 애들은 아니란 이야기죠. 예, 호송, 호송이랑 아차는 topwater로도 나와요. 근데 차를, 아, 쿠차는 절대 안 나오고 아차도 나와요. 아차도. 찐낚 하시는 분들이 고민이 되게 많겠어. 그동안, 그동안 신경도 안 쓰던 애들 잡아보려고 하니 고민이 많으시겠어. 아우, 그러면 진짜 개빡치겠는데? 뭐다, 뭐, 뭐대? 저거 뭐대? 나 방금 뭐 봤는데? 오, 나 방, 방금 뭐, 방금 뭐가 쓱 지나가는 거 봤는데? <laughs> 방송하는 내내 지지식이요? 본격 대물 방송?
이걸로 유엘 연습하기? <laughs> 이걸로 유엘 연습하기? 아, 굳이 유엘이 있는데 연습을 해야 돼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전 렙업 중이란 말입니다. 전 진지하게 지금 임하고, 임하고 있어요. 진지하게 렙업 중이란 말입니다. 얘 지금 어디 뭐 걸렸나? 아닌데? 저기 저 처박혀 있는데? 애들이 조금이라, 조금이라 그래서 애들이 조금이라 힘도 금방 빠져요. <laughs> 아니, 애들이 파이팅을 뭐 길게 안 해도 돼. 애들이 전부 다 조금 애들이라 커봐야 일 킬로그램거든요. 힘은 금방 빠져요, 생각보다. 근데 진짜 오늘 이 드랙 풀리는 소리 오지게 듣는다. 오지게 들어. 그래도 애들이 작, 사이즈가 작으니까 friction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. <laughs> 애들이 워낙 작으니까 friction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. 그렇게 하루 종일 드르르 했는데도. 안돼, 안돼. 쟤 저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다 좋은데 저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? Hi 로드릭.
No, my, my level is nine. Yeah. 오, 다행이다. 안으로 안 들어갔다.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거? 어, 이거 소, 소나무 앞으로 안 가지네? 아, 이게 에너지가 너무 많이 빠졌네. 스비텐 가져와, 스비텐. 스비텐 가져와. 미친. 씨. 힘 빠질 때 된 것 같은데? 내가 힘이 빠져버렸으니. 와, 모든 게이지가 빨개요. 에너지도 빨갛고요. 배고픔도 빨갛고요. 비와서 편안함도 빨갛고요. 건강 빼고는 다 빨간, 다 빨간색 뜨겠네요. 이러다가. 먹을 거 하나도 없어요. 먹을 거 이거밖에 없어. 배고픔이라도 올리자. 오, 올라온다. 이제 올라온다. 끝났다, 끝났다. 파이팅 끝났다. 파이팅 끝났다. 오케이, 끝. 이리 와, 이 새끼야. 이리 와. 그만, 그만 용 쓰고 이리 와. 이 킬로그램가 넘을 것인가? 가서 마중, 마중 나가자. 참고로 저 그거 없습니다. 참고로 뜰채가 없는 관계로, 어? 참고로 뜰채가 없는 관계로 <laughs> 그냥 맞아서 손님맞이 가야 돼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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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킬로그램. 우와, 대물. 우와, 삼 킬로그램. 이 맛에 낚시한다 아닙니까? 이 맛에 낚시한다 아닙니까? 날샜다. <laughs> 이거 한 마리 잡고 날샜네요. 한 마리 잡고 날새. 잠깐, 술이 얼마나 됐지? 술이, 술이나 좀 보고 와야겠네. 아, 그리고 좀 이거 아무리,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거는 좀 먹어야겠네요. 이거 에너지 좀 채우려면. 지금 차 안 만들고, 차 안 만들고 편안함 올리려면 저거밖에 없죠. 크리스마스 이벤트 밖에 없죠. 어, 끝났다. 바카 두 개 끝났어. 오케이, 끝났어. 끝났어. 트롤링 가 이제. 뒤졌어 이씨. 술 말고 포트와인 말고 먹을 게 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지. 근데 징글벨 레모네이드가 영 점 이, 영 점 칠구, 포트와인이 두 개 일 점 칠이니까 영 점 팔. 이게 조금 더 싸고 영 점 이오. 이게 얼마나 차지? 아니, 먹긴 먹어야겠어. 너무 편안함이 안 차니까 에너지가 안 차요. 야, 오더, 야, 오더, 야, 오더. 오더가 하나도 없다고? 차라리 이럴 거면 레드웜 찐학, 찐학 두 대 갖고 레, 블러드웜 끼고. 아, 얼마 안 남았네. 돈 버는 게 빠를 수도. 와, 십삼 실버. 만세. 십삼 실버. 오. 아, 가짜는 마늘 반죽에 잘 올라오는 거지 마늘 반죽만 먹는 건 아니죠.
버봇은 사시미가 최고입니다. 나이트클로랑 사시미가 직방이죠. 사시미가. 오, 한 시간에 사십육 실버 돈 벌었다. 돈 벌었다. 에? 아, 그나저나 이거 큰일났네. 안 차, 편안함이. 비가 와서. 비가 와서 편안함이 안 차. Cup of tea를 먹어야 되나? 레모네이드가 아니라? 차를 마셔야 되나? 일단 모기로 대피를 해야겠어요. 모기로 대피를 한 다음에 에너지를 좀 채우고 다시 오든지 거기서 계속 하든지. 합사줄이 십육에 별 두 개 반, 사십에 네 개. 아, 왜 중간이 없냐 애들은. <laughs> 애들이 왜 중간이 없어. 이건 너무 싸고 별 한 개는 너무 싸고. 이거밖에 답이 없네. 십육 실버짜리밖에 답이 없네. 찰 수 있는 게 오 점 팔까지니까 모노줄 써야겠다. <laughs> 모노줄 써야겠다. 스네이크 너무 비싸고. 시베리아 모노줄. 지금 당장은 필요한 게 없어요. 왜냐면 winding도 아까도 보셨지만 백 미터 줄로 충분하고, 모기는 트롤링 할 거니까 백 미터 줄 쓴다고 해서 뭐 손해볼 거 없고, 그죠? 왜 중간이 없어 애들은. 시간 차이요? 시간 차이가 무슨 의미일까요? 아, 카본줄은 또 레벨이 쉽지, 쉽지 않이네.
<coughs> 이 분 얼마더라? 이 분 얼마인가 그래요. 그러니까 한 시간, 그러니까 실제 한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니까, 게임 시간 한 이십사 시간이니까 실제 한 시간이 게임 시간으로 이십사 시간입니다. 이 점, 이 점 오 분? 그러니까 이 분 삼십 초 정도 될 거예요 아마. 게임 시간 한 시간이. 일단 와인딩으로 대, 모기로 대피를 하고, 줄은 나중에 사, 그 줄은 급한 거 아니니까. 줄은 급한 거 아니니까. 리더는, 리더는 차라리 스틸 리더보다 어차피 리더가 싸니까, 리더가 이 실버밖에 안 하니까 처음에는 스틸 리더를 끼느니 차라리 모노 리더를 끼고 덤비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입질이 더 올라가, 확실히 올라가는 걸 느, 느끼니까.